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태초마을로 돌아왔습니다. 예. 삼백팔십이 달러 남았고요. 어, 아, 어제, 어제 천오백 불이었죠? 예. 다 오분의 일 됐네요. 아, 지금 스톰, 이제, 이게 아마 마지막 포지션일 것 같은데, 어, 어제 제가 일단 말씀드린 거 한번 복귀하고, 어, 상황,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어제 저는 여기서, 여기였죠. 제가 어제 방송 그 유튜브 업로드한 게 이쯤이었는데, 여기서 제가 어 웬만하면 이제 저는 하방을 보지 않았는데 그냥 뭐 패닉 셀이 나오더라고요. 이게 호가도 보니까 뭐 다 지금 뭐 호가도 엄청 얇아지면서 막 조금만 던져도 그냥 단위가 훅훅 내려가는데, 제가 손절을 여기서 하고 또 여기서 하고 또 여기서 하고 그렇게 계속 손절하고 잡고 손절하고 잡고 손절하고 잡고 그걸 반복하다 보니까는 결국 마지막에 한 백, 백십 달러? 이 정도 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자, 마지막 포지션 잡은 게 이겁니다. 그래서 그나마 지금 이백육십구 불로 찍힌 게, 어, 제가 수익 난 거를 또 다 매수를 걸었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된 거고, 평단은 좀 많이 올라갔어요. 그것 때문에. 뭐 삼백칠십사 불, 뭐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. 예. 아, 정말 너무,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까지는 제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 부분까지 역시 이 시가총액 낮은 코-, 그 알트코인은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이 scam moving이 있기 때문에. 어, 이렇게까지 다 깨버리고 꼬리로 이렇게 말아 올리긴 했는데, 아, 좀 많이 이번, 이번 주말 많이 좀 우울하네요. 예. <laughs> 돈을 잘 만 이천 달러까지 잘 불렸다가 한 번에 다 날려버리니까 참 진짜 씁쓸하네요. 이걸 제가 숏으로 먹었으면은 진짜 뭐 일억 금방 갔을 텐데 말이죠. 예. 역시 제가 현물은 이천만 원으로 이제 한 오억 가까이 만들어 봤었는데, 이 선물은 쉽지 않습니다. 역시나. 예. 레버리지도 굉장히 적게 해야 되고요. 예.
아, 그래서 우선은 일단 여섯 시간도 이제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고, 이제 어, 이 날봉, 지금 이제 이 날봉과 주봉은 상승인데, 아, <clears throat> 간단합니다, 그냥. 예. 여기서 뭐 한 번 더 꼬리를 말든 뭐 어떻게 하든 어쨌든 이 되돌림 부분, 그러니까 일봉에 대한 일봉의 상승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걸 하락 추세로 돌리려면은 이 되돌림을 좀 줘야 되거든요. 근데 한 영 점 영영구까지는 무조건 와야 되지 않나, 그래도. 예. 한 십일선 정도, 이 십일선 정도 이렇게 십일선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한 이 정도까지는 반등이 와야 되지 않나. 여기서 이렇게 쭉쭉쭉 치고 올라갈지 말지는 그때 실시간으로 또 추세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저는 우선은 이 포지션 잡은 게, 어, 뭐 영 점 영영구 이 정도까지만 올라가줘도 천 달러가 넘어가거든요, 이 시드가. 그래서 불리기, 그러면 천 달러만 넘어가면은 정말 그 다음부터는 불리기 되게 용이하기 때문에 일단 천 달러 목표로 하고 있는 거고, 어, 뭐 여기서 이제 추세 보는, 실시간 추세를 보는데 뭐 상승으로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쭉 홀딩 해야죠. 예, 저점에서 잘 잡아놨으니까는. <clears throat> 아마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이제 주봉 마무리도 얼마 안 남았는데 어, 제대로 못 말아 올리고 있어요. 예, 뭐 주봉이 만약에 정말 진짜 한 이 부분까지 말아 올렸으면 엄청 뭐 좋았을 수도 있는데, 어, 지금 열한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걸 다 말아 올릴 리는 없고, 예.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주봉 하나, 둘, 그러니까 여기서 양봉, 그리고 다, 아, 음봉, 다음 주에 양봉, 그리고 또 음봉, 그리고 양봉, 이렇게 한 삼 주 정도? 그래서 월봉도, 어, 이제 여기는 음봉 마무리하고 이렇게 양봉으로 이렇게 다음 달에 이제 양봉으로 이렇게 꼬리를 말든 어떻게 하든, 그러니까 꼬리 한 번 더 나오고 이렇게 양봉으로 말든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아, 이 스톰 정말 지독하네요. 지독해요. <laughs> 무빙이 진짜 너무 좀 우울하네요, 진짜. 예. 아, 아마 이번 하락장에, 어, 시드가 이제 많이 날아가신 분들이 많을 텐데, 아, 말씀드렸지만 뭐, 어, 제, 저는 다음 내년도까지는 그래도 유동성 장이 계속될 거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기회는 계속 있다고 봅니다. 내년까지도. 예. 뭐 한 달 만에 막 열두 배까지도 막 불릴 수 있고 막 천사백 퍼센트, 천오백 퍼센트까지 제가 찍었었잖아요. 물론 지금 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이제 종료하는 건 아니지만 아직 시드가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되고, 어차피 저는 천 달러를 출금했기 때문에 원금보다는 위에요, 아직도. 예. 그래서 뭐 이 삼백팔십 달러가 만약에 청산된다고 하면은 어, 좀 쉬었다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선물을. 근데 아마 청산은 웬만하면 안 당하지 않을까 싶어요, 저는. 예. 그래서 이번 제가 하락에 느낀 점, 어, 일단 애매할 때는 좀 포지션 진입하지 말자, 진짜. 예. 여기서 저 상승인지 하락인지 정말 헷갈렸거든요, 이 부분에서. 그냥 관망만 했어도 진짜 시드 지켰죠. 예. 그리고 일 분봉과 오 분봉의 그 추세가 강력할 때는 얼마나 강력한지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십오 분봉, 한 시간 봉이 상승 추세여도 그 일 분봉과 오 분봉 파동이 중첩되는 구간에서 이렇게 큰 하락이 진짜로, 예, 알트코인에서는 나올 수 있다는 거, 예, 그걸 뼈저리게 느꼈고, 어, 상승 볼 때 이제 제가 이렇게 하락할 때 중간중간 막, 막 매수를 했는데 그렇게 매수하면 절대 안 된다. 그러니까 적어도 십오 분봉이 상승으로 돌아갈 때, 그러니까 여기서 정말 제가 홀딩했으면 안 됐습니다. 어제도, 예, 어제도 그냥 나왔어야 됐고, 십오 분봉 추세가 완전히 돌 때까지는 그래도, 어, 포지션 함부로 잡으면 안 된다. 좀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. 예. 아, 좀 제가 매매를 되게 잘 해서, 어, 그래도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좀 도움이 되고 싶은데, 어, 이번에 삽을 너무 많이 퍼가지고 진짜, 예, 좀 민망스럽네요. 예. 근데 어쨌든 저는 기술적 분석을 굉장히 오래 어, 공부한 사람이고, 어, 이전에 되게 좋은 결과도 만들어냈던 전적이 있어서, 어, 결과적으로 제 방송 이렇게 잘 봐주시고 뭐 응원해주시고 그러신 분들에게, 어, 반드시 제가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뭐 하나라도 더 얻어갈 수 있게, 그리고 진짜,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나 뭐 그런 팁 같은 것들도 많이 좀 드리려고 노력할게요. 예. 어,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계속 됩니다. 저 아직 완전히 청산 나가지 않았어요. 지금 사백 불, 아, 삼백팔십칠 불 남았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어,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, 예. 오늘 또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예. 다음 주 한 주를 위해서 화이팅 하십시오.